자, 재료 손질 먼저 하기 전에 이 고기는 밑간을 먼저 해야 돼요. 그래서 얘부터 한번 썰어 볼게요. 고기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게 작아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좀 두껍게, 그리고 우리 고기 좋아하잖아요. 조금 생각보다 두툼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, 이렇게 두껍게. 자, 전 너무 두껍지 않나 할 정도로 이렇게 두껍게 한번 썰어봤는데, 이렇게 세 등분 하셔도 되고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길쭉한 모양으로 모든 고기를 썰어줄게요. 이렇게. 요거는 조금 징그럽거나 어려울 수 있으니까 부모님께 도움을 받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고기를 그릇에 담아주시고요. 밑간으로 소금이랑 후추 같이 이렇게 솔솔 뿌려서 일단 둘게요. 여기다가 뭐 맛술도 좀 넣어주셔도 좋고, 그다음에 저는 다진 마늘이 있어서 조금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서 잠깐 두면 되겠습니다.
자, 다음 재료는 버섯이고요. 버섯 중에서 이렇게 좀 큰 것만 쓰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끝에 약간 지저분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만 살짝 다듬어 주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아랫부분부터 이렇게 잘라내줄게요. 여기는 괜찮을 것 같고 여기 조금 잘라줄게요. 꼬치에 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만 거는 이렇게 빼고 큰 것만 이렇게 사용할 거니까 이렇게 손질을 해주겠습니다. 이런 거는 뭐 버리지는 마시고 다른 요리나 이런 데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작은 거는 떼주고 큰 것만 위주로 이렇게. 자, 손질된 버섯을 접시 위에 올려놓을게요. 그 다음엔 또 우리가 좋아하는 햄을 넣어볼게요. 이렇게 껍질에 깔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. 이거를 양손으로 딱 잡고 힘을 줘서 이렇게 쫙 뜯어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전을 먹어봐서 알겠지만 이렇게 길지 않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지금 요렇게 돼 있는 대로도 자를 거긴 하지만 먼저 길이를 잡아줄게요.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사이 정확하게 반을 요렇게 잘라주겠습니다. 이제 요렇게 금이 나 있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칼을 대고 하나씩 하나씩 잘라주시면 돼요.
자, 다 된 햄도 접시에 올려놓을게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맛살을 잘라서 해볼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잡는 부분이 있어요. 양쪽에 힘을 주고 이렇게 뜯어서 꺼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면 속껍질이 있어요. 속껍질을 벗겨주세요. 이것도 아까 그 햄이랑 똑같은 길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정확하게 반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가지런히 넣고 반을 한 번씩 더 잘라줄게요. 저는 양이 많으니까 8개 분량 정도를 생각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재료도 다 됐으니 접시에다가 가지런히 올려주겠습니다. 자, 이제 얘는 얇은 파, 얘를 쪽파라고 하거든요. 요것도 이제 비슷한 길이로 잘라줘야 되는데 막 자르면 얘가 삐뚤삐뚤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까 잘랐던 나무 재료 하나, 전 햄을 가져왔거든요. 햄에 맞춰서 이렇게 한꺼번에 탁 이렇게 한번 잘라주시고, 여기 초록색 부분도 한 번 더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자, 손질된 쪽파도 가지런히 올려주세요.
자, 이제 이렇게 나무 꼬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하나씩 끼워 볼 건데, 내가 좋아하는 재료를 많이 껴도 되고 사실 그렇긴 한데 약간 원칙이 있다면 맨 끝에는 조금 이렇게 힘을 받쳐줄 수 있는 재료를 넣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저는 먼저 햄을 넣어 볼게요. 요 끝에만 한번 끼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, 근데 이제 손이 찔리면 안 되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해서 끝에까지 이 정도까지 꼈습니다. 자, 두 번째 재료는 버섯이에요. 버섯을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초록색 파를 껴줄 건데 파는 좀 얇고 그래가지고 여기 하얀 대 하나랑 초록색 부분이랑 해가지고 저는 두 개를 꽂아줄게요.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고기를 끼워주겠습니다. 고기. 이렇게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맛살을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. 자, 요렇게 이제 다 꽂아가지고 차례차례 놔주시고요. 이제 다 준비가 된 거고 이제 밀가루하고 계란 묻혀가지고 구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적당량의 밀가루를 약간 넓은 접시에다가 이렇게 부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넣고 앞뒤로 이렇게 묻혀주시면 되는데, 밀가루를 왜 묻히냐면 계란이 잘 입혀지라고 묻히는 거기 때문에 무슨 막 하얗게 그렇게 묻힐 필요는 없고 이렇게 앞뒤로 잘 묻게만 살짝 이렇게 앞뒤로 찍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꼬치를 다 묻혀줄게요. 전 이렇게 많이 막 꽂고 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내가 좋아하는 거 많이 꽂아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이제 계란을 까볼게요. 우리 계란 많이 까봤죠? 이렇게 해가지고 탁 친 다음에 이렇게 두 손으로 벌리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짜잔. 저는 약 2개 정도 한번 해볼게요. 계란도 약간 넓은 데다 해주셔야 이게 일이 편하니까 저는 일부러 네모난 그릇에다가 했어요. 노른자와 흰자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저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팬에 기름을 두 바퀴, 세 바퀴 정도 넉넉하게 둘러줄게요. 자, 이제 불을 켜줄게요. 너무 세지는 않은 불로. 자, 요렇게 밀가루 묻은 상태에 전을 이렇게 담궈가지고 양쪽으로 계란물을 골고루 입혀줄게요. 그다음에 이제 살짝 이렇게 가지런히 내려주세요. 계란이 익은 듯 하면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양쪽으로 익혀주시면 돼요. 자, 고기가 다 익었으면은 이렇게 접시에 담아서 식혀주겠습니다.